안녕하세요. 에어드랍 에이티엠의 지니입니다. 혹시 웹쓰리나 crypto가 아직도 어렵게 느껴지시나요? 오늘은 정말 쉽게 소액으로 할 수 있는 캠페인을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바로 맨틀에서 진행 중인 맨틀 네트워크와 UR 스마트머니 앱을 사용해보고 퀘스트만 완료해도 reward까지 챙길 수 있는 맨틀 타이드 캠페인인데요. 차근차근 하나씩 안내해드릴게요. 이번 캠페인은 이천이십오 년 칠월 삼십일부터 팔월 팔일까지 진행이 됩니다. 누구나 참여할 수 있고 총 이만 오천 달러 상당의 맨틀 reward가 준비되어 있는데요. 맨틀 디앱 퀘스트 참여자에게 오천 달러 상당의 맨틀 reward를, UR 퀘스트 참여자에게 이만 달러 상당의 맨틀 reward를 드리고요. UR 퀘스트 완료자는 주간 복권 이벤트에서 최대 삼천 달러 추가 보상의 기회도 있습니다. 퀘스트는 모두 Layer 쓰리에서 진행되고 맨틀 생태계를 실제로 체험하면서 실질적인 보상까지 받을 수 있는 캠페인입니다. 특히 웹쓰리나 crypto가 처음이라면 이번 기회에 소액으로 디앱과 유알이라는 신개념 smart money 앱을 직접 써볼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될 것 같은데요. 퀘스트 따라하기만 하면 reward도 자동으로 챙길 수 있는데 추첨 이벤트까지 노려볼 수 있으니 한번 도전해보면 어떨까요? 첫 번째 퀘스트는 맨틀 네트워크에서 진행하는 퀘스트입니다. 우선 지갑 연결하고 퀘스트 관련 설명들을 읽어보면 진행이 됩니다. 다음으로 번지로 맨틀 네트워크의 자산을 옮길 건데요. 우선 내가 가진 이더리움이나 아발란체 등 어떤 네트워크에서든 암호화폐를 번지 브리지를 통해 한 번에 십 달러 이상을 맨틀 네트워크로 이동시킵니다. 수수료를 제외하고 십 달러 이상으로 체크하셔서 준비하시면 됩니다. 참고로 추후 더 많은 reward를 노리려면 한 번에 오십 달러 이상 swap해두면 좋습니다. 다음은 머천트모나 퍼니머니에서 자산을 swap하는데요. 맨틀 네트워크로 옮긴 자산 중 십 달러 이상을 머천트모나 퍼니머니 앱에서 유에스디씨로 swap합니다. 퀘스트를 모두 완료했다면 반드시 큐브 minting 단계까지 마무리해야 참여가 제대로 인정이 된다고 하니까 조금만 더 힘내서 큐브 minting까지 완료하면 정말 끝! 이렇게만 따라하면 총 오천 달러 상당의 맨틀 reward pool에 자동으로 참여하게 됩니다. 그럼 맨틀 위에서 돌아가는 UR 스마트 머니 앱 퀘스트도 놓칠 수 없겠죠? 유알은 실생활 금융을 on-chain으로 옮겨와 현실 세계의 결제, 원활한 입금, crypto native reward를 하나의 간단한 앱으로 통합한 서비스입니다. 이벤트 설명에 앞서 유알은 한국 등 지원 국가에서만 참여가 가능하고 국내에서는 아쉽지만 현재는 애플페이만 사용이 가능합니다. 첫 번째로 UR 트위터 follow를 할게요. 다음으로 넘어가면 초대 코드 목록을 볼 수 있게 돼 있죠. UR 앱은 가입 시 초대 코드가 꼭 필요하니까 창을 열어두시고요. 가입하러 가볼까요? 초대 코드 링크 목록 중에서 선택해서 가입하시면 되는데요. 코드당 한 개의 계정만 생성 가능한 거라 만약에 선택한 코드가 이미 사용된 경우 목록상의 다른 코드 중 사용 가능한 코드를 찾아 가입하시면 됩니다. 가입이 끝나면 간단한 케이와이씨를 완료하시면 되는데요.
여권 스캔이나 NFC 인증 등 안내에 따라서 진행하면 금방 끝납니다. 마지막으로 내 UR 계정에 최소 십 유에스디씨를 입금하고 이 금액을 유로나 달러 등으로 전환한 후 UR 카드를 활성화하면 되는데요. 이렇게 하면 기본 퀘스트가 완료되고 이십 달러 상당의 맨틀 보상을 받을 수 있습니다. 이건 추가 보너스 챌린지인데요. 만약에 오십 달러 이상을 한 번에 입금하고 전액을 한 번에 통화 전환할 경우 추가로 오 달러를 더 드리고 UR 카드로 실제 이십 달러 이상 결제하면 또 오 달러를 추가로 드린다고 하니까 총 삼십 달러 상당의 맨틀 리워드를 받을 수 있겠죠. 다시 Layer 쓰리 캠페인 페이지에서 주간 복권 안내를 읽어보시고 UR 아이디를 입력할 건데요. UR 아이디는 UR 앱의 프로필에 나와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Layer 쓰리 큐브 minting까지 완료하면 UR 퀘스트도 끝인데요. UR 퀘스트를 모두 완료하면 자동으로 주간 복권 이벤트에도 응모가 되는데 최대 삼천 달러 상당의 추가 리워드 기회입니다. 앱 내에서 lottery 티켓도 확인할 수 있는데요. 카드로 여러 카테고리에서 백 달러 이상을 쓰면 lottery 티켓을 추가로 받을 수도 있다고 하네요. 맨틀 타이드 캠페인은 초보자도 손쉽게 따라할 수 있는 데다 맨틀 디앱과 UR 앱의 다양한 기능을 소액으로 직접 체험할 수 있으니까 이번 기회에 한 번씩 해보시면 좋을 것 같네요. 캠페인은 팔월 팔일까지 진행되고 퀘스트 완료 보상은 이벤트 종료 후 십사 일 이내에 지급됩니다. 궁금한 점이 있거나 자세한 정보를 원하시면 링크 남겨드릴 테니까 맨틀 디스코드, 네이버 블로그, 텔레그램 등 공식 채널에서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이고요. 다음엔 더 좋은 정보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